여러분 전에 UV 매핑, 그 다음에 shader editor를 통해서 재질 만드는 거를 해봤죠. 재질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게 매핑에 대한 건데요. 오늘은 이 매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했던 방식대로 shader editor에서 재질을 입혀볼 수가 있겠죠. 재질을 생성을 해주고요. Shader editor로 들어가서요. 재질을 입혀보겠습니다. 화면을 아래쪽에 기본적으로 이 timeline이 들어가 있죠. 이 timeline을 좀 올려서 timeline이 아니라 shader editor에서 보도록 할게요. Shift A 눌러서요. 이미지 텍스처를 하나 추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텍스처에 있는 컬러와 base color에도 연결을 하면 이미지를 가지고 재질을 만들 수 있었죠. 자, 하나 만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연결을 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온 이유는 render view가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재질을 입혀봤는데요. 평면일 뿐이죠. 마치 사진으로 찍은 것처럼요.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재질의 모양은 이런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울퉁불퉁하게 표현되어지기를 원하게 마련입니다. 재질이 실제로 울퉁불퉁하게 만들어지게 하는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Normal map이 있고요. Bump map이 있고요. Displacement map이 있습니다. Normal map하고 bump map은요, 실제 mesh를 변형하지는 않아요. 그림자를 어떻게 표현해 줄 것인가를 결정할 뿐이지 실제로 mesh의 형태를 변형하지는 않는 방식이에요. Bump map은 흑백으로 표현이 되고 normal map은 RGB 값을 가지고 표현되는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Bump map이 좀 더 오래된 개념이에요. 그래서 bump map은 단순한 높낮이 값만을 표현해 줄 수 있고 normal map은 XY 값까지 한 번에 표현해 줄 수 있는 map 방식이라서 normal map이 훨씬 더 고급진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이 두 가지는 실제 mesh를 변형하지 않는 방식이고요. 이 displacement map은 실제 mesh를 변형해요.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흑백 이미지 파일 하나 만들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검정 바탕에 흰 글씨를 쓴 이미지 파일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얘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base color 자리에다가 이 이미지를 연결해 볼게요. 한글 지원이 안 돼서. 평면 상태에서 그냥 이미지가 표현이 되죠. 사진처럼요. 똑같이 이미지 텍스처를 가지고 roughness에다 연결을 해볼게요. Roughness는 반사의 양을 결정하는 거죠. 검정 바탕에 흰 글씨를 쓴 이미지 파일을 roughness에 적용을 하니까요. 반사율이 다르게 표현이 되죠. 제가 환경 텍스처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base color를 검정색으로 하면 좀 더 잘 보이겠네요. 그죠? 검정 바탕에 흰 글씨를 쓴 이미지 파일을 roughness에다 연결을 했더니요. 자, 검정색으로 표현된 부분은 이렇게 반사율이 아주 높은 재질로 되고요. 흰 글씨로 써 있는 부분은 반사율이 roughness 값이 0으로 표현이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흑백의 이미지 파일을 가지고 roughness에도 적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자, 똑같은 이미지를 normal map에다가 한번 적용을 해볼 건데 여기 보면 이미지 텍스처에 아웃되는 값이 노란색 노드로 돼 있죠. 근데 normal map은 인풋이 보라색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하나를 더 추가해 주는데요. Shift A 누르고 normal map을 이렇게 추가해 주고 컬러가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normal이 normal로 연결됩니다. Normal map을 만들어 준 거예요. 이번에는 displacement map에다가 한번 줘볼게요. 자, 이 normal map은 삭제하고요. 검정 바탕에 흰 글씨를 쓴 이 이미지 파일을 displacement에다 연결을 해볼 건데요. Shift A 눌러서 displacement를 가운데 껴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미지 텍스처의 컬러를 displacement의 height, 높이 값에다 넣고요. Displacement끼리 연결해 볼게요. 자, 그러면 뭔가 약간 튀어나온 느낌이 나죠? 네, 사이클 render입니다. 자, 여기에서 스케일 값을 좀 올려볼까요? 별다른 변화가 나타나지 않아요. 자, 이거는 몇 가지 설정이 필요한데요. 재질 안에서 쭉 밑으로 내려보면요. 세팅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세팅 안에 있는 displacement 값을 displacement를 bump only가 아니라 뭐 displacement and bump 할까요? 이렇게 해주면 자, 밑으로 좀 떨어졌어요. 이거는 높이에서 mid-level 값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인데요. 요거를 0으로 맞춰줄게요. 다시. 자, 그러면 제자리로 돌아왔죠. 자, 근데 이렇게 올려도 별다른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요. 이건 왜 그러냐면요. Plane으로 만들었잖아요. 네, 나눠질 수가 없는 평면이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요. 자, edit mode로 들어가서요. 전체 선택하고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subdivide를 해보겠습니다. 좀 이렇게 확 나눠줄게요. 자, 이 정도로 나눠주고요. 다시 object mode로 가볼게요. 그리고 스케일 값을 올려보면요. 실제로 mesh가 글자 형태로 튀어나왔어요. 이게 displacement map과 normal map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Normal map은 실제 mesh를 변형하지는 않아요. 근데 displacement map은 실제 mesh를 변형한다는 데 가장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무료로 재질을 공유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에서 재질을 다운받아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텍스처 헤븐이라고 하는 사이트에 들어왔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고화질의 텍스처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게 돼 있어요. 회원가입도 안 해도 됩니다. 밑으로 쭉 내려서 browse texture 여기를 눌러보면요. 좋은 텍스처들을 다운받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여기에서 뭘 받아볼까요? 요걸 한번 받아볼까요? Rock Ground 클릭하고요. 그냥 All Maps에서 다운받겠습니다. 2K 그냥 다운받겠습니다. 압축을 풀어서 한번 파일을 열어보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컬러가 들어있는 이미지가 있어요. 이거는 diffuse라고 부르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이미지 텍스처를 통해서 집어넣는 그 사진이 이 사진이 되는 거고요. Height는 displacement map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이거는 normal map입니다. 네, 그리고 Rough라고 써있는 거는 roughness겠죠. 빛 반사에 대한 값을 조절해주는 이미지예요. 온라인에서 배포되는 재질 파일들은 보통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컬러가 들어있는 Diffuse, 반사를 조절하는 Roughness, 그림자의 방향을 조절하는 Normal Map, 실제 mesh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Displacement Map, 이렇게 일반적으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자, 지금 다운받은 파일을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이건 지우고요. Shift A 눌러서 plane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Edit mode 들어가서 스케일을 그냥 좀 키울게요. 자, 다시 object mode로 나오고요. 쭉 올려서 자, 창을 분할을 해주고요. 아래에다가 shader editor를 표시해 줄게요. 자, N 누르면 옆에 메뉴도 사라질 수 있죠. 일단 여기 있는 이 plane에다가 재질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여기 Material Properties 들어가서요. New 눌러서 재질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러면 shader editor 이렇게 뜨죠. 자, 우리가 다운받은 이미지를 shader로 가지고 와야 되는데요. Shift A 누르고 이미지 텍스처를 가져오는 방법도 있고요. 좀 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요. 탐색창에서 이 이미지 파일을 shader 창으로 갖다 놓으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자, 일단 컬러가 들어가 있는 Diffuse 이미지는 base color에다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위쪽을 render view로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사진처럼 돌멩이가 생겼어요. 이번에는 roughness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Roughness 이미지 shader editor에다가 던지고요. 자, 얘는 당연히 이 roughness에다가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Roughness를 연결을 해주면 자, 이렇게 한 이미지 평면 안에서 빛이 반사되는 정도가 달라져요. 이 이미지 텍스처를 한번 끊어서 확인해 볼게요. 컨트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렇게 잘라줄 수 있죠. 이미지에 따라서 이렇게 반사율이 달라집니다. 자, 다시 연결해 줄게요. 자, 이번에는 normal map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이 normal map을 shader editor에 가져다 놓고요. 이미지 텍스처의 아웃풋이 노란색 노드잖아요. Shift A 누르고요. Normal map을 추가할 수 있죠. 자, 추가해 주고요. 컬러에 연결해 주고 normal을 normal로 연결해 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자, 이미지에 울퉁불퉁한 느낌이 생겼어요. 뭐냐면 평면 이미지 안에 그림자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자, 보시면 strength 값을 조금 올려볼까요? 자, 그럼 보시면 자, 그림자가 이렇게 형성이 되죠. 그림자가 생겼지만 자, 이 이미지 파일을 측면 view에서 보면요. 그냥 평면이에요. 평면 안에서 입체감을 표현해 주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다운받은 이미지 중에 height라고 써 있는 거요. 자, 이거를 shader editor에 가져다 놓고요. 이쪽에 붙어야 되니까 공간을 좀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Shift A 눌러서요. Displacement 검색하면 displacement가 나오죠. Displacement를 displacement에 연결을 해주고 이미지 텍스처의 컬러를 높이에다 연결해 주세요. 연결을 해줘도 자, 일단은 별다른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울퉁불퉁해지려면 mesh가 나눠져 있어야 돼요. mesh를 나눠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displacement 이 재질 안에서 밑으로 쭉 내려보면요.
세팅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요. 그쪽에 displacement가 네. Cycle render로 바꿔야 됩니다. 그 전에 render properties 들어가서 EB가 아니라 사이클로 바꿔줄게요. 자, 그리고 material 안에 displacement라고 하는 메뉴도 있어요. 근데 여기가 아니라 세팅 안에 있는 것을 바꿔줘야 됩니다. Displacement가 bump only로 돼 있는데 이거를 displacement only로 바꿔줄게요. 이제 이 mesh가 휘어질 수 있게끔 나눠줘야 되겠죠. Edit mode로 들어가서요. 전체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subdivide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하고 다시 object mode로 나가볼게요. 자, 그러면 땅이 울퉁불퉁해졌어요. Displacement에서 스케일 값을 올려주시면요. 그 정도가 더 심해집니다. 이렇게. 자, 조명을 이동을 해보면요. 그림자 표현도 아주 자연스럽게 잘 되죠. Normal map을 한번 빼볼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높이 값은 구현이 됐지만 이 안에서 그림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규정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normal map도 이렇게 연결을 해주셔야 되고요. Shader에서 그냥 높이 값을 조금 더 산처럼 보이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리고 shader에서 environment texture를 가지고 하늘을 만들 수도 있지만 Edit에서 Preference 들어가셔가지고요. Add-on 메뉴에서 Dynamic Sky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냥 sky 검색하면 나옵니다. Dynamic Sky를 체크를 해주시고요. N 눌러서 사이드 메뉴에 보시면 여기 Create라고 하는 게 생겼어요. 자, Create 들어가서 Dynamic Sky 열어서요. Create를 눌러주시면 자, 여기 다이나믹 1이라고 하는 게 하나 생겼죠. 오른쪽 메뉴에 World Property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여기 World를 Dynamic 1로 설정을 해주시면 하늘이 만들어지죠. 자, 이런 식으로 카메라와 하늘까지 세팅을 하고요. Render property에서 denoising, render에서 denoising을 켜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F12 눌러서 볼게요. 이렇게 이미지가 완성이 됐는데요. 물론 이제 이거는 원래 의도보다 displacement map에서 높이 값을 훨씬 많이 왜곡해서 이런 식으로 좀 깨지는 부분이 나타나는 거고요. 재질을 잘 활용하면 벽돌 담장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재질만 활용해서도 충분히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무조건 displacement map까지 사용할 필요는 없고요. 무늬 같은 거를 표현한다라고 한다면 normal map만 활용하셔도 충분하게 결과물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다양한 재질들을 다운받으셔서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해하기 어려워하시는 normal map, displacement map을 활용한 재질 표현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